안녕하세요. 요리보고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정말 맛있는 두부조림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대파 흰대 쪽 이분의 일 대를 송송 썰어주세요. 두부 삼백 그램 한 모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. 냅킨을 사용해서 두부의 수분을 제거해주세요. 두부의 수분을 제거해주면 조직이 단단해져서 식감이 한층 더 좋아집니다. 간장 한 큰술, 맛술 한 큰술, 설탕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준비된 대파, 참치액 한 큰술, 고추장 한 큰술, 물 다섯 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가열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두부를 앞뒤로 노릇하게 부쳐주시고요. 준비된 양념을 넣어서 잘 졸여주시면 정말 맛있는 두부조림이 완성됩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